와, 너무 덥다. 아, 형 점심 냉면 먹을까?
아니 근데 이럴 때일수록 이열치열이라고 추어탕 같은 거 어때?
형 뭐 이빨이 안 좋아?
뭔 소리지?
치열 뭐 어쩌고저쩌고 그 이열 뭐 그 그거 이가 안 좋다는 뜻 아닌가?
아니 더울 때일수록 더운 걸 먹어야 된다 뭐 이런. 아, 너 진짜 무식하구나.
아, 사는데 아무 지장 없어. 몰라도 돼.
너 뭐 사자성어 이런 건 아예 모르지?
아, 그래도 기본적인 건 알지.
그러면 어, 어, 너 산전수전은 알지?
아, 그 산에서 젖 먹고 그 물에서 나와서 젖 먹고 아니야.
와, 진짜 너다운 해석이다 진짜. 와, 진짜 멍청하네. 너 그럼 오비일학은 뭔지 알아?
오비는 맥주고 일학은 뭐지?
그럼 그거 춘하추동은?
아이, 그건 알지. 부산 유명한 밀면집 아니야. 아, 이건 돼지들은 다 알아.
아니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잖아.
브라보 마이 라이프.
아니 그건 가수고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춘하추동이라고 사자성어로.
형 그럼 청출어람 알아?
당연히 알지. 하, 스승보다 나은 제자 아니야.
어, 그 횟집인데?
아니 와, 진짜 멍청하네 이거. 아,
형이 그렇게 똑똑해. 뭐 내가 아는 거 다 알아 형이?
너보단 똑똑해.
그럼 엑설런트 어디 거야?
갑자기? 엑설런트 아이스크림이지?
그래.
롯데 아니야?
빙그레 빙그레. 아무것도 모르면서 내가 아는 거 다 안다며.
아니 이걸 왜 외우고 있는 거지? 어, 그죠. 그건 메가톤바는?
롯데, 해태.
바밤바. 어, 이런 걸 외우고 있다는 게 신기하네. 뭐 아이스크림은 다 롯데 거 아닌가?
뭔 소리야. 롯데 돼지바, 해태 탱크보이, 빙그레 메로나, 서주 우유 아이스크림 다 달라.
와, 대단하다. 너, 너 그러면 빵이 어느 나라 말인 줄 알아?
영어지.
포르투갈어거든.
모른다고 막 씨부리지 마라.
넌 구두는 어느 나라 말인 줄 알아?
구두는 한국말이지.
일본 잔재어라고.
그럼 형, 그럼 에어프라이기로 삼겹살 돌렸을 때 한국인이 가장 맛있어하는 온도와 시간 알아? 백구십 도씨 기준 삼십오 분 삼십 초. 정작 중요한 건 아무것도 모르면서. 씨.
이걸 외우고 있다고?
형, 사람들 요즘 많이 먹는 꼬들살 그거 어디 부위인 줄 알아?
뭐 꼬들살이니까 꼬들한 부위 아니야?
목 덜미살이야. 목 덜미살. 이런 거나 좀 알아.
정확하게 집어주네. 너, 너 그렇게 다 알면은 어? 너 과자 인기 순위 알아?
일 위 꼬깔콘, 이 위 홈런볼, 삼 위 새우깡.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이천이십 년도까지는 새우깡 일 위였고 일 위 신라면, 이 위 진라면, 삼 위 짜파게티.
그 라, 라면 순위는?
내가 이거 이십삼 위까지 하는데 어떻게 다 읊어줘?
아, 아니야 아니야. 괜.
씨유 기준 도시락 판매 순위 어떻게 다 얘기해줘?
아, 됐어 됐어 됐어.
백생 그 불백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읊어주냐고.
너 대단해. 알았어. 너 대단해 대단해.
그러니까 형은 왜 자꾸 날 무시하냐고.
너 그러면 우리나라 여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남성상 알아?
뭔데?
우린 아니야.
정확하게 알고 있네. 씨.
Enjoy nscreen.